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니에르 언니 윤혜령입니다. <laughs> 2년인가? 우리 2년 만이에요. 2년 만. 무슨 일이 유니에르 언니에게 있었냐? 나이를 먹었고요. <laughs> 우리 PD는 애를 낳고 돌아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돌아온 유니에르 언니 또 재밌게 저의 이야기들 풀어가면서 패션, 뷰티, 뭐 사는 얘기 뭐든 좋아요. 우리끼리 아기자기하게 재밌는 정보 나눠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2년 동안 그럼 유니에르 언니한테는 무슨 일이 있었냐? 너 생각보다 많이 안 늙은 것 같은데 하신다면서 <laughs> 저만의 생각일 수도 있으나
헐.
어찌됐든 저는 뭐 또 적절하게 또 이제 약간 뭐 시술과 수술과 홈케어와 이 모든 것들을 또 이제 병행하면서 지금 아주 힘들게, 왜 아시죠? 백조가 고고하게 난 늙지 않아. 하지만 사실은 막 이렇게 미친 듯이 노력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의 노력 중에 오늘은 중년의 눈 쌍꺼풀 수술. 중년이라 그러니까 너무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어찌됐든 중년의 눈 쌍꺼풀 수술 썰에 대해서 제가 풀어드릴까 합니다. 와! 제가 원래 이제 쌍꺼풀 수술을 한 눈이에요. 초등학교 1학년 전에 완전 옛날에 이 속눈썹이 위아래로 찔러서 심각한 난시를 유발한다 이래갖고 그때 당시 부산 백병원 있죠. 그래서 안과를 가서 이 쌍꺼풀을 하고 여기를 뒤집어 까는 그 수술을 했습니다. 지금처럼 뭐 이렇게 실밥 이렇게 해놓고 바로 이게 볼 수 있고 눈이 좀 징그럽긴 하지만 이렇게 일상생활이 가능하잖아요. 근데 그때는 붕대를 감았어요. 입원을 하고 눈을 엄청 심하게 째고. 저 어렸을 때 그 사진들이 다 여기가 다 수술을 한 몇 달 동안 이 수술을 하고 엄청 심하게 부은 채로 그리고 돌아다니면서 제 눈이 사실 자연스러워지기 시작했던 게 언제부터냐. 30대 후반. <laughs> 20대 때 남자친구들이 놀랄 정도로, 왜냐면 이 쌍꺼풀 두께가 <laughs> 너무 두꺼워서 막 어제 수술한 것처럼 나 쌍꺼풀! 이렇게 되어 있었거든요. 이제 화장을 지우고 아이라인을 지우면 말을 하진 않지만 그 걔네들의 그 흔들리는 동공에서 <laughs> 제가 그걸 봤었죠. 30대 후반쯤 되니까 이게 눈꺼풀이 살짝 처지면서 쌍꺼풀이 자연스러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15년 정도 이상을 되게 어색한 눈으로 <laughs> 있었는데 그거는 생각을 못하고 30대 후반쯤 되니까 아, 내가 쌍꺼풀을 두껍게 해놨으니까 괜찮고 그 눈으로 잘 살다가 이 정부가 <laughs> 이 정치 얘기하면 안 되겠지만 정치 얘기도 아니잖아? 나이를 만 나이로 깎아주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올해 제가 46이 됐는데 생일이 빠른 관계로 2살 깎였다가 바로 한 살이 다시 올라가면서 45입니다. 45이 됐는데 제가 언제부터 갑자기 눈꺼풀이 막 되게 처진다라고 느꼈냐면은 밤이 되면 애가 졸려 보이고 처지기만 하면 괜찮은데 이 눈꺼풀이 이렇게 꺼지는 거예요. 제가 뭐 코도 3번 고치고 이제 코 성형설 있습니다. 네, 궁금하신 분들 갔다 오시면 돼요. <laughs> 얼굴에 레이저 맞고 막 여기 턱 밑에 막 지방 흡입하고 막 했어도 여기는 제가 건드릴 생각을 안 했어요. 그런데 이게 막 처지면서 꺼지니까 제가 눈매를 고치기보단 그러면 레이저를 어떻게 한번 해볼까. 잔주름에 또 써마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이 써마지도 생각보다 상당히 비쌉니다. 그래서 그 아이 써마지를 1년에 막 2번씩 받았어요. 근데 특히 처지는 것도 처지는 거지만 이 꺼지는 게 어떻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만 45세가 된 올 초 드디어 저에게 new 눈을 <laughs> 선물해 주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자, 그래서 완성된 눈이 따라란. <laughs> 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저 성형 수술한 거 숨기지 않습니다. 뭐 성형, 시술, 뭐 그 다음에 나만의 홈 케어 이런 것들 갖다 다 적절히 병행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뭐 성형을 안 한 것 같아 보이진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너무 이제 좀 약간 너무 과하게 부담스럽다 이러면 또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중년의 눈 쌍꺼풀 수술, 특히 재수술을 할 때, 꺼진 눈을 할 때 이제 고려해야 될 사항을 좀 몇 가지를 좀 알려드릴게요. 보통 이제 사람들이 하는 그 큰 실수 중에 하나가 눈뿐만 아니라 어떤 노화가 와서 내가 수술을 하면 버틸 수 있을 때까지 버티다가 이제 완전 정말 이게 막 정말 보기에 너무 힘들면 그때 가서야 이제 수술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야, 나 이거 꺼진 것 같지 않냐? 근데 보통 주변 사람들이 자기 눈이 아니니까 야, 괜찮아, 예쁜데 왜? 이제는 아니면 난 쟤 예뻐지는 게 싫어 이런 마음으로 왜 괜찮은데 왜? 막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걸 지나쳐서 이제 걔네들이 보기에도 이상한 거야. 야, 그래도 좀 피곤해 보이는 것 같아. 이제 그 수준이 됐을 때는 어떤 수술이건 내 몸에서 예쁘게 받아들이기 힘든 나이가 됐을 수도 있다. 그래서 뭐든지 이제 방치하면 안 된다. 제가 느끼는 거죠. 방송에서 화장을 해놓으면 뭐랄까 눈에서 생글생글한 느낌, 생기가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 이런 게 없고 착해는 보여요. 이 처졌으니까 <laughs> 이렇게 처졌으니까 꺼벙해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고 피곤해 보이고 이런 것들이 딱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상담을 다녔죠. 성형외과를 갈 때는 이 선생님의 어떤 철학과 기술에 대한 어떤 자부심, 성형외과를 선정할 때는 이 두 가지를 꼭 열심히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과연 이 선생님의 수술 방법과 철학이 내 얼굴과 잘 맞을지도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이 두 개가 같이 맞았을 때 가장 최상의 결과를 나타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면 코 수술도 마찬가지야. 너무 예뻐! 신세경 코를 만든 선생님이야. 내 얼굴이랑 안 어울려. 아니면 너무 이렇게 자연스러움만 추구하는 선생님이야. 내 얼굴에다 갖다 놓으니까 너무 여기 초라한다든지 뭐 그런 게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무조건 찌글거리면 안 된다, 애벌레 같으면 안 된다, 자연스러워야 된다, 지금 나 얼굴 마음은 죽는다, 뭐 <laughs> 그 정신병.
제가 의사 선생님한테 매일 전화해서 괴롭힐 수 있거든요. 저보다 한 몇 개월 전에 저희 엄마는 좀 적당한 가격에 그냥 일반적인 방법으로 수술하시는 분한테 수술을 했고, 예, 저는 마침 발품을 막 팔다가 이 선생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제 눈이 되게 특이한 게 눈이 커요. 근데 안구가 돌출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가 꺼졌어요. 눈 밑에 왜 지방 재배치 같은 거 해보신 분들 많으시죠? 그건 거의 시술 수준이니까. 여기는 보통들 다 비슷하게 생겼기 때문에 스킬의 차이가 있기는 조금 그렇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다 뭐 잘 하십니다. 근데 이 눈 위에 지방은 꺼지면 눈 모양이 다른데 보세요. 눈을 떴을 때, 눈을 감았을 때. 그 눈을 감으면 제가 돌출 눈이에요. 돌출 눈. 눈알이 이렇게 튀어나온 눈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가면 제가 이거 꺼졌는데요, 처졌는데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다 왜 지방 이렇게 빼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꺼진 데도 좀 넣고 여기 쌍꺼풀 라인 다시 좀 이렇게 정리해서 만들면서 여기 이렇게 들어 올리면 됩니다. 근데 제가 어디서 막 읽은 거예요. 모 여배우가 눈에 지방을 잘못 깔았다가 나이가 들면서 그게 이렇게 약간 우글거리면서 이게 처지면서 안에 그 지방 그 알갱이가 그대로 위에 보여가지고 눈이 이상해졌다더라 더. 근데 이제 중년의 나이가 들어가지고 눈 쌍꺼풀을 했는데 대박난 분이 계시죠? 김성령 씨 같은 분들 눈이 엄청 갑자기 확 시원해지면서 예뻐졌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사실 너무 잘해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러니까 어색하면 안 되거든요. 제가 그런 얘기들을 막 들었으니까 또 성형 카페도 제가 막 열심히 찾아봤어요. 근데 뭐 겨드랑이가 어딘가에서 통지방을 떼서 뭐 눈에 깔면 그게 우글거리는 게 없다. 근데 어쨌든 그 중론은 지방을 빼서 너무 많이 넣었을 때 이제 문제가 생길 뭐 안에 우글우글거리고 이게 왜 눈 밑에 눈 위에는 필러를 하면 안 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특히 이 눈 밑은 필러 하는 병원들이 있는데 전 모르겠어요. 저는 의사도 아니지만 웬만하면 여기 피부가 얇기 때문에 이게 무슨 뭐가 벌어지면 여기다 이렇게 눈 떴을 때 여기다 뭐 넣어놓잖아요. 그러면 눈을 이렇게 하면 여기 이렇게 나오는 거야, 필러가. 안에 딱딱하게 있으니까 내 거가 아니니까. 이렇게 하면 갑자기 여기가 이렇게 불룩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눈 위아래는 뭘 넣는 거를 굉장히 조심해야 되거든요. 잘못되면 정말 이상해지니까. 그래서 제가 그거를 어느 병원을 가도 저한테 이렇게 얘기해 주신 분이 없었는데 이 의사분이 눈 아래쪽에 꺼져서 저 뒤로 후퇴해 있는 지방을 빼서 앞쪽으로 빼야 된대요. 그래도 꺼진 부분에 살짝만 깔아야 된대요. 그리고 라인을 다시 잡아야 된대요. 내 라인을 살리면서. 그리고 처진 거를 끌어 올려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설명을 딱 듣고 느꼈죠. 내 남자다 이런 느낌처럼. <laughs> 내 눈이다. <laughs> 이분이 만들어주는, 이 의느님이 만들어주는 이 눈이 내 눈이 될 것이다. 여기서는 특이하게 이틀에 걸쳐서 수술을 했어요. 그 선생님 저한테 설명을 할 때 되게 중요했던 게 떴을 때 눈만 기준으로 여기다가 지방을 넣으면 감았을 때 이렇게 튀어나온다는 거야. 우리가 팔자 여기가 싫어가지고. 근데 필러를 막 많이 넣으면 여기가 이렇게 불룩해서 힙스터처럼 되잖아요.
근데 결국은 이 팔자 왜 생기는 거냐면 이게 쳐져서 얘가 패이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덮치면서 꺼지기도 했지만 그러면 여기를 올리면서 아주 살짝만 깔면 자연스럽겠죠. 똑같이 눈도 내가 꺼졌으니까 안에 있는 지방을 빼내고 그래도 모자란 부분에 아주 살짝 깔아주면 너의 돌출 눈에도 이렇게 눈을 감았을 때 지방이 툭 하고 튀어나오는 부작용은 있지 않을 것이다. 첫날은 이 라인 요 앞부분까지를 다 째내고 안에 지방을 앞으로 빼내고 살짝 깔아주는 시술까지를 했습니다. 둘째 날 <laughs> 정말 팅팅 눈이 부은 채로 또 가가지고 여기 뒤에 라인을 마저 꼬매고 여기 잘라서 올리고 마무리를 지었어요. 그래서 한 2달 정도 됐는데요. 찌글거림 없이 애벌레 없이 심지어 예전 눈보다도 훨씬 <laughs> 자연스럽게 눈쌍꺼풀 수술이 된 거죠. 따란! <laughs> 또 너무 웃긴 게 뭔지 아십니까? 제가 예전에 나 눈 너무 꺼진 것 같아. 피곤해 보이지 않니? 맞아 옆에서 왜 괜찮은데 언니? 그러던 친구들이 이제 갑자기 저에게 슬금슬금 다가옵니다. 어디서 했어 언니? 한 개 더 낫네. <laughs> 적재적소에 제대로 된 시기에 제대로 된 수술을 한다면 여러분들도 예쁜 눈을 가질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지금 막 그렇게 크게 필요하지 않은 것처럼 사람들이 다 버틸 수 있다라고 생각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쌍꺼풀 수술을 단행했던 이유는 일단 뭐 내 만족이기도 하고요. 두 번째 이제 방송에도 조금 더 이미지가 쨍하게 나오기를 원했고, 실제로 제가 밤에 이 기능적으로 눈이 너무 피곤하니까 더 피곤한 거예요. 눈이 피곤하면 사람이 피곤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리고 이 눈꺼풀이 막 이렇게 늘어지니까 이거 뜰 때 여기를 쓰는 거예요. 여기. 보톡스를 맞아도 여기를 이렇게 들어올리면서 눈꺼풀을 너무 힘들게 막 이렇게 안 좋은 버릇이 생기기 시작하고, 또 나이도 들어 보이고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그냥 아, 지금 그래도 아직 재생력이 괜찮을 때 하자. 저는 원래 이제 수술, 뭐 성형수술 같은 거 뭐 간단하게 하면 이렇게 되게 살성이 좋아서 눈 붓기랑 멍은 많이 드는데 예쁘게 깨끗하게 싹 아물거든요. 근데 보일지 모르겠어요. 이거 봐봐. 눈썹 밑에 약간 패인 거 보이지? 여기. 그러니까 좀 보이지? 이게 뭐냐면 이거 제가 사진 보여드릴게요. 이게 잘라서 이렇게 이게 늘어진 거 잘라서 이 위로 올리는 거잖아요. 여기 눈썹 밑에 이게 보통 첫 번째 단계로 많이 하는 수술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 눈 밑은 안 건드리고 이제 약간 늘어진 것만 고치고 싶을 때 저처럼 꺼지지 않았다면 여기만 들어 올리는 수술을 굉장히 간단하게 많이 하시거든요. 어머, 이게 재생이 안 되는 거야. 이게 내가 20대, 30대랑은 다른 거죠. 그래갖고 이게 이렇게 패인 거예요. 그리고 또 전화를 했죠. 울었어요. 찾아도 갔어요. <laughs> 선생님한테. 선생님 이거 어떡하냐고. 이게 폐였다고. <laughs> 그러면서 막 울어요. 선생님이 저한테 너무 화를 내시더라고요. 이렇게 예민하면 <laughs> 하지 말았어야지 막 이러는데 어떻게 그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또 처음 울었어 또 이렇게. <laughs> 제 살성도 그만큼 이제 나이가 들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여기가 재생이, 여기 밑에는 오히려 깨끗하게 좀 아물었는데 이제 여기가 재생이 좀 안 되는 걸 보면서 미루지 않길 잘했다.
<laughs> 또 이제 약간 샤넬 에르메스 사고 나서 사놓길 잘했다 <laughs> 이런 것처럼 눈 쌍꺼풀 하나 해놓고 이제 뭐 결과가 좋으니까 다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재생되는 걸 보면서 아, 내가 확실히 옛날보다는 조금 이 재생력이 떨어졌구나. 그래서 지금은 또 이제 흉관리에 또 신경을 쓰고 있는 상태입니다. 인생이 길어요. 120살까지 살아야 하고 <laughs> 저희 엄마도 버틸 때까지 버티다가 저희 엄마 거의 한 68, 7, 요때 쌍꺼풀 수술을 하셨는데 왜 하셨냐면 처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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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서 여기 짓물러가지고 제가 맨날 엄마한테 버텨봐야 엄마가 하게 돼 있어 <laughs> 네, 이러면서 나중에 여기가 짓물러서 너무 힘들어서 엄마 꼭 90살 100살까지 살아야 되는데 이 짓물러서 괴로워서 안 돼. 어차피 하게 돼서 빨리 해. 내가 막 이랬거든요. 저희 엄마는 한 1년쯤 되니까 약간 곰실곰실 <laughs> 자연스러워지더라고. 1년. 저는 2달 만에. 여기서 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디든 전문으로 가라. 내가 아, 눕는 김에 마취하는 김에 <laughs> 선생님 저 눈이 전문신 코드 하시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가끔 있으세요. 그런 거 절대 하시면 안 된다. 따로따로 마취하시고 따로따로 수술하셔야겠죠? 자, 어찌됐든 오늘 만으로 45세 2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45세 유니에르 언니의 동안 눈 중년의 쌍꺼풀 수술 성공기 알려드렸습니다. 와! 여러분 2년 만에 만나서 너무너무 반갑고요. <laughs> 어려지기 위해서, 젊어지기 위해서 쉽지 않죠. 근데 열심히 노력하는 유니에르 언니와 함께 또 즐거운 날들 2023년도 같이 장식했으면 좋겠어요. 또 오늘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저희와 꼭 함께 해주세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얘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